요즘에 악사가 대세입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세팅이 대세입니다. 행복동은 뭐예요? 행복동이라고 하신다면은 저는 음, 그, 그 노래만 생각이 나는데, 그 사랑시 고백구 행복동인가요? 음, 행복동이라면은 그 노래밖에 생각이 안 나. 이번 시즌 악사 세트 이 세트가 거의 다 해먹었습니다. 거의 옛날 그 굴레다발, 음, 그 정도는 해먹은 것 같아요. 이번에 그 저번 시즌이랑 이번 시즌이랑 합쳐서 통틀어서 전체적으로 세트가 하나씩 다 나왔어요. 그래서 정루이스님은 한번 복귀하셔가지고 플레이 해보시면 또 새로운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과거에 또 오래 하셨던 분들은 복귀하시면은 뭐 플레이 타임이 조금만 길어도 한 보름이면은 다 떼시죠. 보름이 뭐야, 일주일만 하셔도 금방 적응하실 겁니다. 빰빰빰. 엄복동이 생각난다고요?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음, 한번 깔아보세요. 아이디 있으시니까. 아이디 있으신 분들은 뭐 그냥 휴먼 계정 그거 찾기만 하시면 끝나잖아요. 휴먼 계정 찾기. 종수도 세트. 종수도도 요즘에는 한물 갔습니다. 물론 뭐 파밍할 때는 좀 쓰는 편인데, 정의 세트라는 게 새로 나왔어요. 정의 세트. 정의 세트 요거 들고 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의 세트가 또 난리 납니다. 이건 이제 주변에 있는 몬스터들을 다 처치하는 거잖아요. 거의 뭐 정의 세트는 음 뭐랄까, 한 번씩 기를 모아가지고 그 어... 핵폭발 같은 느낌이랄까? 핵폭발? 음, 반짝반짝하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터트리면서 다니는 겁니다. 마우스 좌클릭이 그냥 이제 점화 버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뻥, 뻥, 뻥. 쉽죠? 뻥. 이게 지금 칼대전 하나도 안 한 겁니다. 칼대전 하나도 안 했는데 이 정도 딜이 나오는 거예요. 살벌하죠? 어, 저장되는 칸도 생겼어요. 변화가 참 많았죠. 와, 오랫동안 안 하셨던 형님들 오시면 진짜 음, 할 거 많겠네. 뻥, 뻥. 그 제 영상 보시면은 되게 많이 있습니다. 뭐 웬만한 세팅 앞에다가 크딜이라고만 붙이시면은 음, 거의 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영상이 있을 겁니다. 요거는 정의, 크딜 정의라고 검색하시면은 세팅이 나와 있어요. 대균 저단 스피드 세팅이랑 그리고 뭐 현인 세팅, 현인 세팅도 있고, 현인 뭔지 아시죠? 죽음의 숨결이 원래 이제 현인 세트가 죽음의 숨결이 하나가 추가로 드랍이 됐었는데 그것도 두 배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죽음의 숨결이 두 배로 드랍이 됩니다. 고행도 십삼 단밖에 없었는데 고행 십육 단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죽숨이 원래는 뭐 고행 십삼에서 했으면은 세 개씩만 드랍이 되는데 현인 세트로 여섯 개가 드랍이 되다가 고행 십육 단이 생기면서 여덟 개가 됐죠. 그래서 정의 하나 잡을 때마다 죽숨이 여덟 개씩 떨어지고, 현인 세트, 그죠? 녹네노가 마지막 보스 뿅. 구십일 단? 요거는 이제 시체창 빌드입니다. 시체창 빌드. 신규 세트인데 일단 룩은 이래요. 얼굴이 약간 강아지 백구처럼 생겼죠. 백구? 백구. 음. 그렇게 생겼는데 요게 이제 새로 나온 세트입니다. 간지나죠?
기다려야 한다. 기다려야 한다.
옛날에 그 본스피어, 본스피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시간이 필요해.
본스피어를 따라다니는 애들이 같이 있어요.
다시
옆에 있는 그 뭐지? 소환수들이 같이 씁니다. 낯질해가지고 자원 채우고 레이저, 본스피어,
다시 시간이 필요해. 조금 더 있어야 한다. 기다려야 한다.
오라오라.
점수가 부족해. 조금 더 있어야 한다.
하늘에서 meteor도 막 떨어지죠. 이막의 보스가 쓰는 meteor,
조금 더 있어야 한다.
그걸 이번 시즌에는 유저들이 랜덤하게 확률로 시즌 버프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다려야 한다.
아, 그래요. 쿠크리 워봉의 절멸이 짱이었다고. 크, 절멸.
조금 더 있어야 한다. 다시 차려. 시간이 필요해. 점수가 부족해. 기다려야 한다. 점수가 부족해. 기다려야 한다.
얘들 다 어디 갔어? 죽었나? 죽었나 본데요? 우리 용병들?
부족해.
우리 복제물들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더 있어야
샥, 샥, 샥. 미스터 헤딩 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이님 어서오시고요.
다시 시간이 필요해.
노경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경훈님 인사를 너무 늦게 받네. 혼자 심취해 있었습니다.
더 있어야
카니발, 강령술사의 카니발 세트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기다려야 해.
라테는 말이야.
더 있어야 해.
음, 그죠.
기다려야 해.
음, 헨헨헨님 안녕하세요.
조금 시간이 필요해.
뭐 요런 느낌? 간결하죠? 요런 느낌이고. 야무지게 발라먹었다고요. <laughs> 그러게. 야무지게 발라먹었네, 고등어를. 요런 느낌. 구갈비가 먹고 싶다. 저도 요즘에 물고기 안 먹은 지 오래돼가지고 조만간에 물고기 한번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네, 무지개 동산 있죠. 무지개 동산, 무지개 산골 다 있습니다. 알록달록 동산, 알록달록 산골 여전히 있죠.
나
음,
기다려.
음, 그죠. 저단 스피드 세팅입니다. 겁니다. 하나도 안 멋있죠? 목만 길어졌어, 목만. 늘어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더 필요해.
요런 느낌?
시간 더 있어야.
부두도 많이 바뀌었죠? 이거 생기면서 진짜 부두술사도 관짝에서 음, 나왔었는데 한 시즌, 두 시즌 정도 관짝에서 나왔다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음, 이번 시즌에 그 네크로맨서도 너무 강력하고 부두가 쓸 자리가 없어졌어요.
시간이 더 필요해.
부두가 너프된 것도 있고. 음, 디아블로 투처럼 네 명이서 하면 좋죠. 진짜 이거 세트 처음 나왔을 때 누가 이게 부두술사라고 했습니까? 이거 절대, 예. 와, 이게 뭐야 막 이랬었는데 다들 놀랐죠. Pathofexile 유저분들은 막 이렇게 좀 스킬이 비슷한 것 같다고, 뭐 윈터 오브라는 Pathofexile 스킬이 있는데 그랑 비슷한 것 같다 뭐 이렇게도 말씀을 하셨었는데, 물론 뭐 그거하고는 확실히 다른 거기는 해요. 음. 생긴 거는 비슷한데 확실히 다른 스킬이긴 합니다.
음, 시즌 버프 없어지면은 그쵸. 뭐 새로운 시즌 버프가 나올 건지 아니면은 <clears throat> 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뭐 요런 느낌? 메뚜기? 개구리? 메뚜기? 약간 여치 같은 스타일? 이제 히드라, 히드라를 활용해서 몬스터들을 잡는 그런 빌드입니다. 나방 같고 멋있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칭찬 맞죠? <laughs> 음, 비타이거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기다릴 가야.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네, 악마사냥꾼 제가 하던 거 스탠에서도 세팅 가능합니다. 강순원님.
난 약간 소용없어.
빰빰빰빰.
난 막을 수 없지. 맛이 어때? 더 기다려야겠어.
아이고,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방송 재미있게 보시고 계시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오, 보스별로. 와, 그것도 엄청 노가다네. 만드는 입장에서는 그래도 나쁘지 않겠다. 마지막 보스별로, 그러니까 마지막 보스가 어떤 게 걸리냐에 따라서 그 보스가 이제 드랍을 하는 고유 전설 아이템 같은 것들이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걸 몇 부위 만들어가지고 음, 전설, 전설 세트 효과?
이런 건 몰라도
타이푼. 타이푼 이거 피티 할 때는 백오십 단 나온 지 몇 시간 만에 뚫었지? 네 시간 만에 뚫렸나요? 이게 피티 할 때 어마어마했었습니다. 백오십 단이 거의 테섭 나온 지 네 시간인가 만에 뚫려가지고, 그래서 물론 그 클리어 하신 분이 정렙이 조금 있긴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가지고 바로 너프 됐죠. 테섭에서 너무 재밌게 즐기고 바로 너프 됐습니다. 너프가 너무 심각하게 돼가지고 거의 안 쓰죠. 비르 쓰죠, 비르. 죽어라. 여기 이제 아흔야만인 세트입니다. 아흔야만인 세트. 무릎에 무슨 뭐 이빨 이런 것도 있고, 뿔 하나 부러져 있죠. 음, 요런 것들 디테일이 아주 살아 있습니다. 음, 바지 보석 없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있나? 문제는 없네. 갑시다. 이게 정말 막 빠른 빌드는 아니에요.
이건 황야한테 밀렸죠, 이 세팅은. 그러니까 뭔가 타격감이 있기는 한데, 음, 황야가 분쇄하고 같이 콜라보레이션이 되면서 이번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몇 시즌 전에 나왔는데, 그것 때문에 편의성 때문에, 그리고 어, 속도, 클리어 속도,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안 합니다. 이 세트도 인검이니까 잡고 갑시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이거 스킬 이름이 뭐지? 광분에 스택이 쌓이면은 이렇게 주변 애들한테 뭐 광역 피해를 주는 그런 스킬을 구사하는 건데, 음, 컴퓨터 의자 조립하셨어요? 어떤 거 사셨어요? 저번에 저한테 물어보시고 이거 사셨나? 아레나 사셨어요? 어, 진짜로? 대박. <laughs> 어, 이제 좀 편안하게 쓰시겠네. 축하드립니다. 의자, 음, 저한테 뭐 쓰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음, 잘 쓰세요. 뭐 제가 사드린 건 아니지만 네, 잘 쓰시기 바랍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뭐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야만 신규 세트, 아흔 야만인, 아흔 야만인의 무리라는 세트입니다.